옷 갈아입고 올게 일 분만. 아, 아니 비키니 보려고 이렇게 해야 되냐. 아. 오케이, 가자. 비키니 나옵니다. 비키니. 여기서 비키니 나옵니다. 자, 철권에서 비키니 나오네요. 뭐야 또. 아, 진짜로. 아니 무슨 오 분이냐. 방지 좀 바꿔야겠다. 비키니 공개 특별판 최초 공개. 아, 씨발 진짜. 자, 최초 공개는 개 조신하죠. 자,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자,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어? 왔어 왔어 초대 왔다.
어, 나도 쫄미노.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seven.
미쳤다. 우마. 우마. 야, 뭐야, 여기서 비키니를 입는다고? 아우, 여기, 여기 덥긴, 덥긴, 덥긴 덥지, 여기가. 음. 좋다. 미녀와 야수라고. 쫄미노 저 새끼 방송 킨다니까, 곧 있으면. 저 새끼 말 안 투가 방송 키고 싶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자, let's go.
Battle. Battle.
누구야? 오, 씨. 오. 어, 근데 비키니 이거 좀 그냥 뒤숭숭한 비키니 같은데 좀 아쉬운, 아쉬운, 아쉬운 비키니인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아쉬운 비키니야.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야. 음. 뒤숭숭한 비키니야. 내가 볼 때, 내가 볼 땐 뒤숭숭한 비키니야. 내, 내가 보기. 때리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기다려. 뭐야 이거? 뭐하냐? 오, 씨발 뭐야? 오,
Round one.
오, 야 뭐야, 야 뭐야?
Fight.
어, 어, 야, 야, 저 잠시만요. 어, 저, 어, 정신 못 차려.
오케이, 다람쥐 똥. 아, 야, 이겼다.
K O.
아씨.
Round two. Fight.
오, 나이스. 오, 좋아, 좋아. 푸마 은근히 좋다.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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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이거 뒷걸음질 있었는데, 이거 뭐야, 뭐죠, 뭐야. 됐다! 맞았다! 아씨. 오, 어, 아, 아, 잠시만요. 아우, 잠깐만. 어, 이 새끼 갑자기 부럽네.
K O.
아우, 씨. 게임 안으로 못 들어가나?
Round three. Fight.
오, 야, 야. 비키니 푸는 법 있다고? 야, 뭔데? 야, 보고 봐, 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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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끝나고 보게. 야, 어떻게? 야, 방송 끝나고 보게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는데? 야, 저거 어떻게 하냐, 저거? 아우, 아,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아니, 이 새끼, 씨발, 이 새끼, 이 새끼. 야, 뭐야, 이거 잠깐만, 영정이잖아. 어? 아니, 미친 새끼, 기술이 영정이잖아, 아, 나 이 새끼 기술이 영정이네, 이 새끼. 비키니 푸는 법, 세모, 세모 X라고? 아, 안 되잖아, 미친 새끼야. 아, 씨. 아우, 씨. 대굴대굴. 자, 이겼어.
Time up. Round four.
이것만 따로 편집 부탁드립니다, 형님.
Fight.
이건 이판 레전드 같아요. 아우, 근데 이거 소리가, 씨. 게임이니까. 아, 나도 모르게 이런 기술만 쓰게 되네. 어우, 씨, 뭐야. 오, 좋다. 오, 오, 이거 좋네, 이거 좋네. 오, 뭐야.
Final round.
Fight.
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오, 쫄미노. 오, 쫄미노 처발린다. 나이스! 이길만 하다, 이길만 해. 진지하게 하자, 이제. 나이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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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You're in for punishment.
이건 안 되고. 나이스!
You win.
뭐야, 이거? 뭐야, 이 새끼. 응, 쫄미는 이제 다, 다시는 안 해. 나 처발렸어. 쫄미는 처발렸습니다.